이 문제, 문제도 길고 아무튼 뭐 읽으려도 시간 오래 걸리고, 그지? 근데 잘 읽어보면 무슨 얘기 나오냐면 이게 지금 난자래. 이게 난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이 난자의 감수분열, 난자 생성 과정. 그리고 마지막에 다에 해당하는 녀석이 이게 정자 A랑 만나서 정자 A랑 만나면서 이제 라를 형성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 이렇게. 자, 그리고 난자의 유전자형은 이미 나와 있어. Large H, small h, large T, large T 이렇게. 이게 난자야. 여기까지 파악했지? 이게 이 녀석도 아니고 이 녀석이야. 난자, 난자 상태. 자, 그럼 여기 보면 염색 분체가 보이지? 염색 분체는 복제 흔적이기 때문에 디엔에이 상대량이 일이 아니라 이가 나와야 돼. 그럼 얘 같은 경우 어떻게 처리하면 되냐? Large H 둘, small h 둘, large T 사 해주면 되겠지. 이, 사를 적어주면 된다고. 근데 보니까 여기가 사가 아니니까 얘는 일단 탈락이야. 그럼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얘는 지금 얘가 일이지. 그러니까 탈락이야. 그럼 결론은 여기가 이, 이, 사가 되면서 이게 누구다? 나다. 됐냐? 다음 여기서 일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얘 지금 염색 분체 있고 염색 분체 있으니까 일은 나올 수 없잖아. 일 나올 수 있는 건 무조건 얘밖에 없어. 일 나올 수 있는 건. 근데 조합 자체가 지금 보면 large H가 있으니까 small h는 없겠지. 상동염색체니까. 지금 뭐 돌연변이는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그럼 얘 영이고, 그럼 얘가 large T가 두 개이기 때문에 large T는 반드시 하나 갖고 있지 않겠니? 음, 이건 없고 당연히. 되지? 어, 요 모습이 지금 B야. <clears throat> B면서 다. 다음에 C랑 D를 이제 판단을 잘 하셔야 되는데, 어, 이 중에서 누가 C고 누가 D냐라고 판단을 해보면 지금 요 녀석이 라를 만들었다며. 근데 요 난자에는 지금 large H가 있지. Large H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될 수가 없어, 이게. 맞지? 절대 될 수 없지. 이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정자 A랑 수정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일이 들어가야 된다고. 따라서 D는 여기 될 수 없고, D는 그럼 누구겠어? D가 얘. 그럼 C는 일단 얘라는 거 판단할 수 있네. 자, 그럼 C 기반으로 판단해보자. 여기에 이게 지금 들어가 있지. 이게 지금 두 배 복제돼서 들어갔잖아. 염색 분체가 살아있으니까. 그럼 여기가 이, 다음에 여기가 이. 이렇게 된 거지. 그러고 보니까 이게 좀 이상하네. 이 자리가 없지. 이 자리가 없지. 그게 뭘 의미하는 거겠어, 이게? 성염색체에 있다는 거지? 이거는 암, 암컷이기 때문에 이 large T가 두 개 있었지만 얘는 수컷이, 이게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이게 성염색체가 X가 작은 거거든. 수컷이거든. 수컷이기 때문에 하나가 없는 걸로 볼 수 있고, 요 T가 X 염색체에 들어있구나까지도 판단할 수 있더라 이거. 되니 문제 풀어볼게. 기역. 어, 금을 더해보래요. 기역, 니은, 디귿, 오 나오지? 그럼 기역 맞는 거야? <clears throat> 다음 니은. C는 누구라고 해야 돼? Large 라.
<clears throat> 니은 제거해놔. 디귿 정자 얘는 large T를 갖는다. 이 large T가 지금 난자에서부터 왔잖아. 정자 같은 경우는 지금 넣어준 게 없다고. large T도 안 넣어주고 small t도 안 넣어줬어. Y 염색체 준 거지, 그지? Y 염색체. 따라서 디귿 T를 갖는다가 아니고 T를 갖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돼요.